각도가 나오려나 모르겠다. 어떻게 보일지도 잘 모르겠고 한번 해봅시다. 뭐 안 되면 말죠 뭐. <laughs> 어, 일요일 오후입니다. 나 집에서 게임하고 놀으려고 했는데, 응? 갑자기 딸내미 친구들이 집에 오지 않겠어? 아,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나왔습니다. 나왔어요. 집 밖으로. 갑자기 <laughs> 갑자기 나온 터라 이거. 응? 일단 가장 흔하고 친하고 자주 온 신동 카페거리로 왔고요. 저거 보이시죠? 신동에서 제일 이쁜 저 건물. 저 그림이다 하나 그리고 놀으려고 주차를 하고 옆을 싹 봤더니, 아니 이상한 고구마빵이라는 걸 파는 집이 새로 생겼네? 아, 이거 뭐지? 일단 가서 빵을 하나 샀습니다. 짜잔. 담담 고구마빵. 아니 급기야 고구마빵 스티커가 있지 않겠어? 그렇다면 이건 그려야 할 각이지. 고구마 빵집을 하나 그려야 할 것 같고요. 차에서 그림 그리기 좋은 핸들 거치대입니다. 자, 이거를 여기다 이렇게 걸어 걸고, 참, 이 코로나 때 이거 차에서 스케치하는 것도 하느라고 샀었는데 그때 한참 사람들 또 샀었죠. 그 차에서 뭐 먹어야 하는 사람들 있잖아. 어디 캠핑 같은 데 갔을 때 또 그때 음 그때 쓰기 좋으라고 파는 것 같아요. 자, 이게 있고 저기 좁으면 쫙 히든 서랍. 짜잔, 히든 서랍. 여기다가 담담 고구마빵을, 어, 그 와중에 또 Happy New Year. 새해에는 더 잘 될 거예요. 아하, 이 빵집 이거 수상하다. 이거 완전 전문가 같아. 전문가. 마케팅 전문가. 그 와중에 또 빵도 종류별로 샀습니다. 자색 고구마빵, 인절미빵, 돼지바, 돼지바 고구마빵, 흑임자빵. 얘네들은 또 그 와중에 또 이제 식구들 준다고 챙겨놨고, 이거 하나는 제가 하나는 제가 지금 먹을 거고. 저 앞에 아저씨도 왜 내 앞에 차를 대는 거지? 희한한 아저씨네. 왜 길을 막으면서 차를 대는 거지? 어, 고구마빵 대박 맛있네. 고구마빵 맛있네. 가끔 이거 사 먹으러 올 것 같다 왠지. 담담 고구마빵 빵집을 그려봅시다. 또 이런 것도 재밌게 잘 그리지 또. 뭘 먼저 그려야 될까? 뭘 먼저 그려? 가까운 거 먼저 그리면 되지. 이렇게 앞에 있는 거. 담담 고구마빵. 여기 고구마빵 아저씨가 자기도 고구마이면서 고구마를 들고 있습니다. 담담 고구마빵. 고구마. 잘 안 보인다 그지? 괜찮아, 안 보여도. 어차피 미니 스케치북이잖아. 얘네들을 그릴 때는 너무 다 그리려고 할 필요 없어. 있는 그대로 그리려고 할 필요도 없고요. 그냥 보이는 대로 내가 그리고 싶은 거를 그냥 내 멋대로 그리면 돼. 그리고 중요한 건 다른 사람들한테 원본 사진을 안 보여주는 거지. 그거 라이브 할 걸 그랬나? 이게 보이나? 보입니까? 자, 조금 더 잘 보입니까? 여기 아주 크게 고구마 아저씨가 이렇게 안 생겨 있습니다. 그러니까 참 어반 스케치가 재밌어. 그냥 아무데나 가가지고 아무거나 그리면 되고, 그리고 그리면서 이게 이제 스토리가 또 되는 거지. 근데 방금 전에 내가 빵을 이제 막 만들어서 포장을 하고 계시더라고. 방금 나온 새 빵을 가져올까 하다가 그냥 기존에 진열되어 있던 빵을 집어왔다.
근데도 맛있어. 담담 고구마빵. 스티커는 못 붙이겠다. 너무 커. 참 이거 맛있네. 여러분 추천합니다. 고구마빵 먹으세요. 사 먹으세요. 신동에 오셔서 고구마빵 사 먹으세요. 참 재밌습니다. 재밌어요. 너무 재밌어요. 이 위에 안 그리냐고? 안 그래도 돼. 괜히 어설프게 이상한 거 그리려다가 초보자들은 그게 어렵거든. 언제 내가 붓을 놔야 하는가. 색칠을 합니다. 색칠은 중요한 부분만 칠할 거야. 쓸데없는 거 안 칠하고. 겨울에는 이렇게 빨리 마르지를 않아가지고 검정색이 번진단 말이야. 이렇게 안 말라서 음, 정말 속상해. 노래 음, 물이 물을 너무 많이 칠한 것 같지 않냐고? 괜찮아. 마르면 좀 연해져. 이 보라색이 관건인데 이 보라색을 잘 칠해야 하는데. 여기는 검정색 살짝 넣을 거고요. 이렇게 마르는 동안 고구마 또 한 입. 아, 이거 커피와 같이 먹어야 하는데 다 먹었어. 괜히 글자 위에 덧댔다가 글자가 안 이쁘게 덮이는 경우가 왕왕 있거든요. 중요한 건 이 자색이야, 자색. 보라색을 하나, 보라색을 하나 짜서 갖고 다녀야 되나. 그래도 좀 쉬운 색이라서, 조금 쉬운 색이라서 잘 나왔습니다. 또 간혹가다 이렇게 의외의 색깔을 넣어주면 돼. 다 이제 마르면 됩니다. 다 그렸습니다. 담담 담담 고구마빵. 이제 뭐 어디 카페, 아니 카페 들어가서 커피 한잔 하면서 또 하나 그려야죠. 헤헤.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어, 안녕.